자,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도 한번 풀어보세요. 자, 정답은 다 같이 하나, 둘, 셋. 오, 잘하셨어요. C번입니다. 자, 그런데 정답을 그리고 여러분, 제가 걱정이 좀 많아요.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이 자리에 점수가 거의 변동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명 그걸 보고 정체기라고 얘기를 하죠. 정체기를 심하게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잘 들으세요. 찔리실 거예요. 틀린 문제만 공부하시죠. 네, 그러면 안 되세요. 자, 정체기가 내가 좀 심하게 겪고 있다 하시면 틀린 문제뿐만이 아니라 맞힌 문제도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 주의해 주시고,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마찬가지예요. 맞췄다 아싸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보기를 쭉 보시면 yet도 있고 with도 있고 how도 있는데 that이 왜 되는지는 알겠어. 그런데 A, B, D도 왜 안 되는지까지 정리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오케이? 자, A번입니다. Yet은 왜 안 되죠? 기억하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Yet은요. Have yet to 동사. 기억하세요. 자, 요꼴로만 거의 99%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기억하세요. yet이 보기에 나올 때는 have yet to 구문인가를 보시면 돼요. 그거 아니에요? 넘어가시면 돼요. 넘어가시면 돼요. 대부분이 그래요. 항상 제가 예외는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99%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B번입니다. With는 누구기 때문에 품사, 아이고, sorry. 자, with는 품사적으로 봤을 때 누구기 때문에? 그렇죠. 전치사기 때문에 뒤쪽에 누가? 전치사 뒤에 명사나 동명사. 저한테 배우셨던 분들이라면 이 리듬이 기억이 나실 텐데, 그렇죠. 뒤쪽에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how입니다. How는요, 기억하세요. 세 개 아니면 아닌 거예요. 정답이. 뭔 말이냐? 1번 how to 동사. 그 다음에 두 번째 how 형부 주동. 자, 여기서 형부는 당연히 형용사 or 부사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how 플러스 뭐? 완전한 문장. 이렇게 쓰면 헷갈리시려나? How 플러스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자, 요렇게. 다시 갈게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그냥 외우시고 가세요. 나중에 따로 공부해야지가 아니라, 그리고 하나 더. 공부하시면서 그냥 다 암기를 해서 가세요. 공부하는 시간은 여러분 강의 듣는 시간은 공부하는 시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머리를 써서 암기를 하셔야지 그것이 여러분들의 것이 온전히 되기 때문에 지금 외워서 가세요. 안 보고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안 보고 한번 해보세요. 천장 보시고 갑니다. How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거 세 가지밖에 없다. 1번 시작. How to 동사, how 형부 주동. 세 번째 how 완전한 문장. 그거 아니면 정답 아닌 거예요. 이해 가시죠? 깔끔하죠? 그 다음에 그래서 정답이 될 수 있는 게 누구밖에 없다라는 거. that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괜찮죠, 여러분?
that이 왜 되는지까지 설명을 할 수 있을까? 후다닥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아마 1월에 수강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아마 조금 더 많으실 것 같아요. 공부를 이제 하려고 모이신 분들이 좀 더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가 기초를 해야 될까 하지 말아야 될까는 요거 딱 보시면 바로 판단이 서실 거예요. 자, that은요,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 관계대명사, 종속접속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사실 보기에 that이 떴을 때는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생각해 주셔야 될 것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일명 관대죠. 그 다음에 종속접속사, 일명 줄여가지고 종접. 요 두 가지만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that은요, 다시 한번 두 가지. 종접이냐 관대냐 요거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거. 안 되면 지금 외우세요. 그냥 이해를 못 하시겠으면 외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다시, 자, 만약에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없다면 여러분들이 문법을 1개월 수강하셨건 3개월 수강하셨건 여러분들의 기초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거를 인정을 하셔야 돼요. that의 종접과 관대의 그 특징을 이해하실 수가 없다면 문법 다시 하셔야 되세요. 여러분들이 공부한 건 공부한 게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는 진실이에요. 자, 다시 종속접속사와 관계대명사 어쨌든 휘리릭 구분 빨리 하겠습니다. 아, 오늘 처음 뵙는 날이라 제가 할 말이 많아요. 자, 종속접속사와 관계대명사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앞쪽에서 특징 일단 한번 구별해 볼게요. 앞쪽에서 어떤 특징이 있죠? 종속접속사는 앞에 명사가 없고 관계대명사는 명사가 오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종속접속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하나, 둘, 셋. 완전한 문장 좋아요. 완전한 문장. 관계대명사는 뒤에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 아유, 좋습니다. 장이 온다는 거. 자, 그리고 마무리. 요거를 암기를 하셔야 돼요. 암기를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우리가 하는 공부의 99%가 다 암기예요. 자, 그래서 다시 종속접속사 요 덩어리는 앞에 명사가 없고 뒤에 완전한 문장을 취하는 이 종속접속사 덩어리는 결국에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문장에서, 품사 중에서. 그렇죠. 아유, 좋습니다. 굉장히 능력자분 한 분 계시네요. 맞아요. 명사 덩어리 역할을 합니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앞에 명사를 취하는 그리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을 취하는 요 관대 덩어리는요. 무슨 역할을 하죠? 좋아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 즉 쉽게 말해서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자, 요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여러분. A, B, D번이 안 되는 건 정확하게 알겠고 지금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that이 되는 이유는 이 둘 중에 어떤 지금 상태로 쓰인 거예요? 관대예요? 종접이에요? 하나, 둘, 셋. 그렇죠. 관대로서 앞에 있는 restaurant을 꾸며주고 있다는 거. 괜찮죠, 여러분? 해석 한번 휘리릭 해볼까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나 해서 또 말씀드리면 저희가 어형 문제를 풀 때 집어 넣고 어떻게 해야 되죠? 마지막으로 확인까지 하고 넘어가야 돼요. 지금은 아니 그 시간이 그렇게 촉박한데 이거를 넣고 확인까지 하고 넘어간다고? 불가능일 것 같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30문제를 3분 30초 만에 풀어요. 가능합니다. 물론 제 수준까지 지금 올라오라는 건 절대 아니지만 당장은 불가능하겠지만 가능한 얘기라는 거예요. 돼요. 나중에는 숨 쉬듯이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that 집어넣고 해석을 해보면 회사 전체 다 꼼꼼히 해석하실 필요 없습니다. 회사 파티를 위해서 예약된 레스토랑이 까지가 주어 덩어리가 되네요. 괜찮네요. 그쵸? 이 spacious, I say spacious, you say 뜻이. 아, 요거 우리 학생들 아니라서 잘 모르는구나. 다시 한번 spacious 무슨 뜻이죠? 아, 모르는구나. 자, spacious, space에서 나온 단어예요. 공간이 넓은, 공간이 널찍한 이란 뜻입니다. 지금 외우세요. 지금 외우세요.